우리 함께 로마서 이 장 일 절로 십육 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어, 경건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굉장히 단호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누구는 지키고 안 지키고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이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판단하느냐 하면서 누구를 판단을 하게 되면은 그 판단은 바로 자기도 그 판단을 받게 돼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든지 간에 그 사람의 어떤 지위, 어떤 나이를 떠나서 어떤 사람이 누구를 판단하고 누구에 대해서 정죄한 것이 있으면은 그걸로 그 사람도 똑같이 판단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이렇게 판단을 하고 누가 이렇게 잘못된 생각으로 결정을 내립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의 고집이라고 합니다. 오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고집이요 또 회개하지 않는 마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더 나아가서 그 판단하는 것 때문에 당을 짓는다고 합니다. 사람들을 분리를 시킵니다. 오늘 이 말씀에 좋은 예화가 있습니다. 한 성경 그룹이 있었습니다. 성경 공부라는 그룹이 있었는데 아주 공부를 하고 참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특별히 이 새로운 삶에 대한 공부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나쁜 습관을 하나씩 고치자 해서 말씀 공부를 마치고 서로 나눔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씩 자기가 고치고자 하는 습관을 얘기하고 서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첫 번째 사람이 입을 열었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지만 하지만 아직도 내가 술, 담배를 끊지 못했다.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도와줬으면 좋겠다 해서 같이 기도를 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나는 어, 젊었을 때 이렇게 도박을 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는데 지금도 아직도 가끔씩 이 도박에 그 유혹을 받을 때가 있다. 거기에 대해서 또 사람들이 기도해 줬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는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대화가 힘들어서 이렇게 피한다. 지금도 대화를 하지만 어렵다. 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아, 운동화를 좋아하는데 새로운 운동화만 나오면은 나는 꼭 사야 된다. 그래서 집에 내가 아직 신지도 않은 운동화가 많다. 내가 그걸 좀 고쳐야 된다 하면서 서로 나눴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그룹에서 왜 당신은 말을 하지 않냐? 당신도 한 가지 얘기해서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나눕시다. 근데 끝까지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다 완전한 사람이 없다. 우리가 실수를 얘기하고 우리가 다 같이 기도를 합시다. 했더니 결국 이 사람이 입을 열었습니다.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나는 누구의 잘못한 것을 보고 또 누구가 실수했다는 소리를 듣고 그 사람의 결점을 보고 그 사람의, 그 사람의 어떤 나쁜 것, 실패한 것을 보면은 나는 모든 사람한테 가는 곳마다 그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한테 그 얘기를 해야 되고 모든 사람한테 그 말을 전해야 합니다. 그때 그 공간은 아주 차갑게 싸늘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른 나쁜 습관들은 자기 자신에 대한 것입니다. 자기가 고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습관 중에 치명적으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습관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을 분리시키고 다른 사람을 곤경에 빠지고 판을 가리는 그런 것이 있다면 그건 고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습관들로 다른 사람들을 해를 끼치고 있습니까? 그런 것들을 버려야 합니다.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